저는 지금 2003년 8월에 있었던 어떤 사건 현장에 가고 있습니다. 참 미스테리한 사건 현장인데 지금 오픈을 했네요. 미스테리한 사건 현장을 가려고 합니다. 대구에서 두 번째였죠. 지하철 대형 사고. 두 번째로 있었던 대형 사고. 여기 매장이 많이 바뀌었네요. 원래 여기는 옷 매장이 아니었는데 많이 바뀌었네요. 원래 여기는 그게 있었습니다. 분식집. 이쪽 방향에 분식집이 있었죠. 지금 지하 매장, 원래 여기는 또 지금도 파네요. 도너츠 팔고. 크리스피? 크리스피 맞나? 이쪽은 분식집이었죠. 그냥 옷 매장으로 바뀌었, 회단장을 했네요. 그때 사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2003년 정말 미스테리했던 사건. 그때 당시 조해녕 대구시장이 그 임기를 하고 있을 때였는데, 그때 당시 현재 그때도 지금 여기 보면 되게 이쁘게 회단장을 쫙 해놨죠. 그때 당시는 여기서 지하도 리모델링 공사 중이었어요. 그때는 롯데 영플라자가 없었고, 롯데 영플라자는 한참 뒤에 생겼죠. 그때는 뭐가 개장을 했었냐면 대구역에 있는 롯데백화점이 오픈을 했었습니다. 오픈을 한 달 전, 오픈 한 달 전이었죠. 여기는 그때도 여기는 다 공사 중이거나 폐업이거나 뭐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장사 이렇게 깨끗한 환경이 아니고 굉장히 낡고 지저분하고 막 그 데모하고 막 이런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협상 중이었던 그런 상태였죠. 지하상가 같은 거. 여기까지는 불이 안 났었습니다. 그 지하철 사건 2003년도 8월달 검색을 하니까 되어 있는데, 지금은 참 이쁘죠. 불이 여기까지 올라오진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 이미 지하철이 운행을 하고 있는 상태였고, 기관차가 심지어는 문을 잠궈 놓고 열쇠를 걷고 도망을 가는 그런 어이없는 상황이었고, 기차가 불이 났는데 누군가가 방어를 했죠. 병원에 뭐 신변비관을 해서 자기 몸에 신나를 뿌리고 방어를 했었는데, 그게 이제 객차가 불이 활활 붙어서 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음 기차가 들어오게끔 CCTV로 보고 있었을 텐데, 그 의문이죠. 신기하게도 관리자는 이 셔터문을 내렸습니다. 기관사는 문을 잠그고 기관차를 내버려두고 가버리고, 여기죠. 이 셔터문을 내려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내렸는지는 잘 지금도 의문입니다. 또 여기 정도는 그걸 했겠죠. 연기 정도로 올라왔겠죠. 여기는 일부 건강한 사람 일부는 여기 정도는 걸어서 올라왔을 겁니다. 롯데백화점, 그러니까 대구역 롯데백화점은 여기서 지하철 한정거장 뒤쪽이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방향, 반대 방향이죠. 굉장히 가까운 다음 역인, 그러니까 전역인 거죠. 지하철이 그렇게 불이 났으면 여기를 통과시키지 말았어야 됩니다. 그죠? CCTV로 봤으면 그냥 반월당역으로 서지 말고 그냥 진행을 했어야 됩니다. 그죠? 하지만 웬일인지 기관사는 여기 반월당역에 정차를 하고 열쇠를 꼽아놓고 문을 잠그고 나가버렸죠. 자기만. 신기하죠? 아마 이 계단에도 시체가 있었을 겁니다. 몸이 좀 날랜 사람, 건강한 사람은 이쪽으로 올라왔겠죠. 살라고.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 다 죽은 걸로 압니다. 그 지하철 안에 탔던 사람, 지하철 안에 탔던 사람들은 제가 알기로는 다 죽은 걸로 압니다. 연기 질식해서 죽었고, 일부 뭐 어떻게 조금 남아있던 사람들 기다리고 기차를 안 탔던 사람들은 일부 살아서 폐에 유독가스가 차여서 병원으로 이송이 됐고, 하여튼 기차 안에 있던 사람들은 제가 알기로는 다 죽은 걸로 압니다. 여기도 시체가 상당히 많았겠죠.
지금 들어갈까 말까 약간 고민되는데, 그러니까 저 밑에 계단, 만약에 저 밑에 계단이 보이죠. 여러분들 이 밑에 지금 지하철이 다니는 거죠. 만일 저 밑에서 불이 났다면 여러분들은 살아서 과연 연기가 엄청나게 나는 이 지하도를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신기하죠? 여기도 시체가 상당히 많았겠죠. 그 사고가 나고 한 이틀 정도, 하루인가 이틀인가 지나서 54단 군부대는 현장 보존을 하지 않고 물청소를 해버립니다. 유류품은 가만히 담고 다 쓸어버리죠. 그러니까 이 밑에 지금 여기 제가 좀 걷고 있는 이 밑에, 이 밑쪽은 그 화장터 같은 느낌? 그냥 완전히 다 타고 없어져서 시체가 완전 화장터가 되는 그런 느낌으로 이 지하에는, 지금 이 지하에 시체가 버글버글 하겠죠. 뭐 지하철역 생긴 건 비슷합니다. 그쪽이나 서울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다만 여기 대구는 시스템이 좀 다르죠. 동전, 코인을 넣는 시스템이죠. 뭐 카드도 찍기도 하는데 코인을 넣습니다. 동전처럼 생긴 주차권이 있습니다. 그걸 넣으면 문이 이렇게 열리죠. 서울에 지금 그 카드 형태를 취하고 있는 그런 거보다 그런 거의 전 단계의 형태죠. 여기는 아직도 뭐 그 비슷한 거, 그 비슷한데 약간 소형이죠. 이게 약간 오래됐으니까. 서울에 있는 시스템이 약간 조금 더 발전된 형태면서 돈을 훨씬 많이 요구하는 그런 형태죠. 여기까지 올라온 사람도 과연 있을까 싶을 정도로 여기도 엉망진창이 지금 2003년이면 거의 13년, 12년, 12년, 13년 정도 흘렀네요. 그죠? 지금 사람들 기억 속에서 거의 대부분 잊혀졌을 겁니다. 여기에 불이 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롯데호텔, 대구역 롯데백화점이 오픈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 불이 나게 되면 거기서 버스를 타고 여길 이 위에 도로로 가야 되거나 아니면 여기를 지나서 반월당역으로 버스를 타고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꼭 시내를 통과하려면 롯데백화점을 지나야 되죠. 그죠?
조해녕 시장 때 그때 당시 정책이 어떤 정책이었냐면 지역 기업들이 지방에도 공사를 할 수 있게끔 풀렸던, 그러니까 지역에만 공사하던 청구나 화성 같은 기업이 대구에 공사를 주로 했었는데 그때 당시 이제 풀린 거죠. 그러니까 금복주로, 대구에 있는 금복주가 서울에도 팔 수 있는 뭐 그런 지역 기반 기업들이 풀린 거죠. 그러면서 롯데가 대구에 진출하면서 54단을 먹고, 엄청 그 대구 54단이라고 있는데 거기를 먹게 되죠. 원래 거기 시민공원으로 한다고 했었는데 그걸 먹게 되고, 그때 그 조해녕 시장 시절에 롯데는 대구에 상당히 많은 아파트를 짓게 됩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뭐 한두 채? 거의 없었죠. 거의 없었는데 굉장히 대규모 단지를 롯데가 조성을 하게 됩니다. 요 지하철 사건 난 이후, 이전 이후, 그리고 대구역이 시작점이었죠. 대구역에 롯데백화점을 짓는 걸 시작으로 롯데는 대구를 굉장히 많은 사업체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여기 외에 한 군데가 더 있죠. 여기 지금 시바하고 가까워서 여기만 촬영을 하고 있는데 다른 대형 사건이 한 건 더 있죠. 거기도 롯데랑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현장을 가서 이런 그것이 알고 싶다 스타일의 이런 다큐 프로그램처럼 현장은 카메라를 찍어서 여러분께 전해드릴 겁니다. 굉장히 미스테리하죠. 왜 기관사는 잠그고 나갔을까요? 객차를. 그리고 왜 지하철은 불이 화재가 나 있는 지하철을 통과를 못하고, 통과를 하지 않고 왜 거기에 멈춰서서 같이 타 죽었을까요? 그리고 관리자는 화재가 났는데 셔터문을 왜 내렸을까요? 경찰은 분신자살한 사람의 신변을 왜 보호하고 있을까요?
그죠? 지금 사람들이 이야기해줘도 거의 기억 못 하실 겁니다. 그냥 그런 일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때 당시 기사가 난 건 그 사망자 추측한 거는 핸드폰, 그러니까 그 지하철 안에 갇혀서 어머 여기 뭐 불나는데 어떻게 해야 되라고 문자를 보낸 그런 걸로 추측을 하고 시체가 다 타버렸으니까요. 그리고 뭐 틀니라든지 뭐 그런 기록들을 토대로 사망자를 유추를 했지만 많이 누락됐죠. 54대로서 청소를 하는 바람에 유류품이 많이 없어졌고, 그 불이 타는 바람에 이게 물에 쓸려갔으면 천 쪼가리, 옷 쪼가리라도 있을 텐데 그런 게 다 사라져 버렸죠. 불에 다 타버렸으니까요. 상당히 미스터리. 지금은 이렇게 참 멋지게 리모델링이 돼서 대구지하철, 대구 지하도, 지하철과 연계된 지하도가 상당히 깨끗하게 변했지만 그때 당시를 생각 떠올리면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었고, 저로서는 그게 1995년도 한 1월 달쯤으로 기억을 하는데, 그 대구지하철, 상인동 대구지하철 폭발 사건에 있던 거기 근처에 있던 사람으로서 두 번째 일어났었죠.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그때 당시 한동안 뭐 서울에는 안 떠들었겠죠. 하지만 대구는 엄청나게 추모 열기가 있었기 때문에 세월호 정도는 안 될 겁니다. 그죠? 어마어마한 규모의 대구 또 두 번째 사건이죠. 지하철로서는 처음이 아니라 두 번째이기 때문에 더욱 마음이 아픕니다.